거슬리지 이런 정말 이런 내가 가만 내버려도 이거를.
아, 저는 안 거슬려요.
오늘 하실 거는 이제 요즘 유행하는 사회성 테스트예요.
네.
아,
네.
사회성 테스트.
진짜 한번 해보고 싶어요. 난 사회성이 하나도 없다 그러니까 난 정말 난 사회성은 난 있다고 생각하는데
<laughs> 너는 정말 없어. 사회성은 너는 방송가나 이 사회에서 내놓은 이단아야. 너는 너무 사회성이 없어. 사회성을 나한테 배워. 그냥 형이 하는 그대로 그 모습이 FM 그대로 FM대로 하는 거야.
좀 안 믿겨져요, 형님. <laughs> 형.
그래서 오늘은 상사 버전.
상사.
상사.
네.
우리는 또 상사를 모시는 거에는 깍듯하지.
아니,
부모님보다 더
내가 상사가 됐을 때 아니야? 그치.
그쵸, 그쵸.
어?
벌써 사회성이 없네.
뭐라고? <laughs> 내가 상사라는 마음을
내가 상사라면,
네, 그쵸, 그쵸.
가지고 내가 상사라면
if I 상사라면.
네. 해당되시는 거는 개수를 세주시면 돼요.
아, 손가락으로.
네, 네.
예.
우리 저 리틀 덕구도 가능한가요? 자, <laughs>
무리한 드립을 자꾸 <laughs> 개드립을 치시네.
멈춰! 해볼게요. 1번.
이건
후배 장점이나 업적을 보면 자동 반사적으로 그의 단점과 약점을 찾게 된다.
바로 나오네 그냥.
아, 저는 아니에요.
<laughs> 바로 나오네. 후배 여기 있잖아.
해당되시면은 하나 접으시면 돼요.
저 하나 접으세요, 형님.
그러니까 아니 접는 거를 나는 얘기를 바로 옆에 있으니까 <laughs>
아, 접었네, 지금.
적었어요.
이렇게 접고 한 거야 나 이게.
저는 안 그래요.
<laughs> 접고 내가
네. 아니, 장점만 보면 되지 단점 굳이 뭐하러 찾지?
단점을 가르쳐줘야지 네가 발전할 수 있잖아.
아, 그런 마음이 아닌 것 같은데.
이씨. 자, 예, 또 갑시다.
두 번째. 고위공직자나 대기업 간부, 유명 연예인과의 개인적 인연을 자꾸 얘기하게 된다.
<laughs>
<laughs> 그래서 손이 말해.
24시간 얘기하시잖아요. <laughs> 이게 뭐 상사 테스트에 꼰대네 그냥.
아, 우린 또 뭐 얘기할 때 사회성이
<laughs>
이제 어떤 그 누구를 빗대서 얘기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그렇게 해서 그분이 도와줄 수 있고 그분의 또 어떤 슬하에 또 여러 가지 일들을 또 우리가 너는 무조건 돈 쪽으로 가잖아.
안 도와주시던데.
얘는 무조건 돈으로 가요. 무조건 상사한테 아이고 교수한테도 돈을 달라고 대리비까지 받는 아이야 얘는. 대단해 진짜. 처음 본 회장님한테도 돈 달라고 대리비 달라고 이렇게 얘기하네.
아, 대리비가 없으니까 회장님 돈이 많으시다.
넌 술도 안 마셨는데 대리비를 달라고 그러잖아. 참 대단.
아, 마실 거잖아요.
<laughs>
마시기 전에 받아야죠.
꼰대.
옷차림이나 인사예절도 근무와 연관된 것이므로 지적할 수 있다.
야, 나는 이거 정말 나를 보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나는 굉장히 그거에 대해서
아, 근데 나도 마음은 그러면 지적은 안 하더라도 마음은 있으면 접으면 되죠.
아니요, 할 수 있다.
이게
아, 나는 못해 그걸.
옷차림이 뭐야? 이거 할아버지 거 입고 온 것도 아니고 좀 제대로 서울역에서 주워왔니 이거는.
요즘 이렇게 크게 입는 게 유행이에요. 오버핏이라고 해서 형님.
네 번째, 회식이나 야유회에 개인 약속을 이유로 빠지는 사람을 이해하기 어렵다.
아이 정말 나는 진짜 미치겠다.
와.
야, 이거 완전히 쪽집게네.
아, 이건 나도 그래.
아, 이거 어떻게 어?
이건 나도.
와.
회식은 좀 같이 했으면 좋겠어.
나는 약속을 하고 안 나오는 이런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런 거야 지금.
내 의견에 반대하는 후배는 두고두고 잊지 못한다.
아, 전혀 안 그래.
아, 이건 내가 이거 50-50, 이거 약간 50대 50인데.
아, 형님은 뭐 완전 잊지 못해. 형님 계속 씹잖아요. 막 그러면 막.
씹는 게 아니라,
저한테도 몇 명 씹었잖아요. 걔 왜 그러니? 걔는 그런 줄.
씹는 게 아니라, <laughs> 씹는 게 아니라 마음속에 내가 조금은 두고 있어요. 친구하고 다음 약속을 할 때 조금 아유,
풀기 전까지는 아니, 계속 씹잖아요.
미주알 고주알 스타일로 업무를 지시하거나 확인한다.
야, 미치겠네 이거. <laughs> 아니 이거는 내가 거짓말을 할 수는 없잖아.
아, 이건 나도 좀 그런 것 같아. 만약에
있는 그대로 내 성격을 얘기하면 되고 상사로서.
나는 일은 계속 얘기하죠.
아, 이거 나를 위해서 만든 거지 이거 쓴 거 같은데 나를 완전히 이게 조질려 아니,
아, 그런 것 같네요, 형님. 예. 아니, 이게 좋은 거. 나 근데 내가 봤을 때 이 결과가 많이 접은 사람이 좋을 것 같아. 사회성이.
사람을 처음 만나면 나이 먼저 확인하고 어린 사람한테는 반말하게 된다.
아, 이거는 아니야. 나는 어린 사람일수록 나는 너는 진짜 쪽집게네 이거.
아니, 난 이건 좀 맞아. 예, 좀 이건 좀 감독님들한테는 안 놓습니다.
너는 PD한테는 네가 비벼야 되니까 안 되지.
피디네.
어이, PD잖아.
만만한 피디한테만은 그래요. <laughs>
<laughs>
요즘 젊은 후배들은 근성이 부족하고 불만이 많은 것 같은 건 사실이다.
나를.
젊은 사람들이 근성이 없었으면 좋겠어, 더. 그래야 우리가 또 좀 더 일을 많이 할 수 있잖아요.
그렇지. 뭐 그냥 <laughs> 네가 보기에 내가 야비하면 내가 보기에 너는 야비한 정도가 아니라 너는 파렴치한 놈이야.
예, 약간 야비한 스타일 같은데 이러니까. 아니, 근데 아니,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너는.
조언을 해주기 위해서 후배한테 내가 너만 했을 때 내 옛날에는 이런 과거 얘기를 조금 자주 한다.
아, 그렇죠.
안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할 수 없이 하게 되네.
저는 아예 안 해요. 아,
나보다 늦게 출근하는 후배가 거슬린다.
거슬리지. 이런 정말 이런 내가 가만 내버려도 이거는 이거 진짜 말도 안 되지.
저는 안 거슬려요. 나도 거슬릴 것 같아. 상사라면 지금 같은 동료니까 내가 안 거슬리지. 내가 관리인이면은 거슬리지.
동료들이
낯선 방식으로 일하는 후배들을 대대로 가르쳐주고 싶다.
아, 가르쳐줘야지.
가르쳐 줘야지.
네, 나 6개, 6개.
가르쳐 줘야지. 응?
나보다 열정적으로 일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다.
아이, 그렇지 않아요.
나도 그렇진 않아.
왜냐면 나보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세상에 초인들이 많아.
연애사와 자녀 계획 같은 사생활의 영역도 인생 선배로서 답을 제시할 수 있다고 믿는다.
당연히 그거는 뭐 연애사나 이런 건 나의 경험을 토대로 힘들어하고 고민하는 애한테 이렇게 다독거리면서 얘기를 해줄 수 있고 어떤 <laughs>
그게 분란의 씨앗이 되는 거예요, 형님.
인사성이 없는 사람들, 나에게 인사하지 않으면 기분이 불쾌하다.
그거는 나는 동방예의 중에 를 좀 그렇지.
나 궁금해. 왜 인사를 안 하는지 궁금해. 인사만 잘해도 밥 먹고 살아.
항상 내가 그렇게 얘기를 가리키고 있어요.
인사만 잘해도 밥 먹고 살아.
근데
인사가 형님은 거하시잖아요. 그래서 뭐 밥상도 있어야 되고 노래방도 가야 되고.
인사를 잘했기 때문에 내가 인사를 잘하면 밥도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인사가 그 거하시고 나는 그냥 웬입 인사고.
저는 인사를 이렇게 약간 가식적으로 하지만 저는 정중하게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형님.
가식 같아요, 형님 방금.
아, 그래?
<laughs>
꼰대!
커피나 담배를 알아서 대령하지 않거나 회식 자리에서 삼겹살을 굽지 않아 나를 기어이 움직이지 않게 하는 후배가 좀 불쾌하다.
아, 그건 난 아니.
그건 아니지.
전혀.
아이들에게도 배울 게 있다는 원론에는 동의하지만 실제로 뭘 배워본 적은 없다.
아니야.
아, 나도 배워.
배워.
버스나 지하철에 노약자석에 앉아있는 젊은이에게 비키라고 말하고픈 충동이 든다.
아, 충도 들지.
충동이 들지. 야, 마지막.
자, 마지막입니다.
네.
마지막, 아, 좋다.
정해진 업무 시간이 아니라고 해도 전화나 메시지에 답하지 않는 것이 이해가지 않는다.
나는 조금, 나는 연장선이야.
예. 예. 새벽에도 문자하고 그러잖아요, 막.
그렇게 꼭 해야만이 하루의 일과가 마무리가 되고 개운하게 되는 거고, 어?
예. 막 이러면서 11시에. 예. 자, 난 8개. 형님은?
14개네.
와, 14개. 아, 결과가 중요하네. 나 사회성 꽝일 것 같은데.
아, 14개.
사실 이거는 세미 몰래 카메라예요. <laughs> 이 테스트는 뭐냐면 요즘 유행하는 꼰대 테스트입니다.
아, 꼰대 내가 아까
아, 내가 완전 꼰대네. <laughs> 아, 땡겨 정말. 갑자기 얼굴이 또 팍 빨개지네.
0개에서 3개는 꼰대가 뭐죠? 당신은 성숙한 어른입니다.
아, 덜 접을 걸. 아, 나 한 8개 접은 것 같은데.
너 몇 개? 넌 4개 적었지? 야, 그래, 그리고.
4개에서 8개는 새싹 꼰대. 축하드립니다.
아, 꼰대 입문하기 시작하는구나.
네가 무슨 새싹은 밟아버려야 되는 거야.
<laughs>
아, 와, 꼰대 입문이네.
아주 그냥 피기도 전에.
입문했네.
아, 참.
9개에서 14개는 꼰대 나라 꼰대 청년.
와,
<laughs> 아이고 미치겠다.
아주 아슬아슬하게 청년으로 되셨어요.
큰일 났네. 청년이야 그나마.
그 위에도 있나?
<laughs> 15개에서 20개는 자숙기간이 필요한 찐 꼰대.
꼰대 할아버지. 아, 이 격리 대상이네 이 양반은.
와, 찐꼰대 아닌 게 다행이네.
꼰대도.
사회성이 진짜 사회생활 하면 안 되는 분이네, 그분은. 야, 나 다행이다, 그래도.
내가 거의 한 끗 차이로 그게 청년과 꼰대가 이렇게 차이가 나네. 정말 거의 뭐 56대 경순왕 후손으로서
그만 좀 하세요, 꼰대지. 지네. 아, 신라 시대까지 무슨.
나는 왕의 자손이기도 하지만 양반의 자손이라서 3보 이상은 걷지를 않아요. 옛날부터. 가마를 타고 다니는 사람이야. 우리 집안이 내력이. <laughs> 그래가지고
다리가 안 좋았나? <laughs> 조심해서 살겠습니다, 앞으로. 꼰대가 되지 않기 위해서. 왜냐면 꼰대가 되면 안 돼. 이제 점점 더 그들의 그 공감 능력을 살려면 꼰대를 경계해야 돼요. 근데 꼰대를 경계해야 된다는 게 결국은 보니까 관심을 안 가지면 되는 거네. 무관심하고 시크하게 생활하면 되는 거네.
<laughs> 내가 꼰대라며. 꼰대니까 네가 그런 얘기 나한테 전화도 하지 말고 그래.
아, 형님 사이가 나빠지네요, 이 테스트를 하니까.
편하게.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
꼰대.